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젠틀타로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젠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곧 있게 될 좋은 일에 대한 타로를 여러분에게 주는 엔젤 메시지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총 네 개의 카드를 준비할 텐데 여러분의 타로 카드는 카드 뽑을 때 특별히 기운이 느껴지거나 마음에 끌리는 카드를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고정 댓글에 타임스탬프를 통해서 행운의 보물이나 랜덤 번호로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젠틀타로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젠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 타로 여러분이 선택한 일 번 컵의 보물 카드를 함께 오픈해서 알아보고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여러분들에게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는 Ace of Air, 십육 번 타워 카드, 여러분의 타로 카드 첫 번째는 전차 카드, 두 번째 카드는 Magician 카드, 펜타클 기사 카드, 역시 펜타클 카드, 칠 번 펜타클 카드, 첫 번째 타로 카드의 마지막은 데스 카드. 타로 카드 두 번째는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고요.
십 번 펜타클 카드, Page of Sword, 검 카드, 육 번 컵 카드, 마지막으로 오 번 검 카드. 네, 일 번 여러분들의 엔젤 메시지 카드를 보면 에이스 에어 카드, 검 카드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메이저 십육 번 카드, 타워 카드가 나와 있는데 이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카드입니다. 여러분이 도전하게 되는 새로운 시작이 있게 되는 운이, 그런 기회가 여러분에게 있게 될 거다라고 하고 있고요. 새로운 시작의 기회라고 하면 현재는 일이 없으신 구직 중이신 분들에게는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고, 취업이 된다라든지 아니면 취업이나 일을 시작하게 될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에게 오게 될 거다라고 하는 의미이고, 현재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라든지 영감 이런 것도 나타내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영업에 대한 또는 매출에 대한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영업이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기회가 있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카드는 이렇게 아주 좋은 기회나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왔다고 하는 것은 일단은 일을 하고 있든 구직 중이신 간에 각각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좋은 카드입니다. 같이 나온 메이저 카드 십육 번 카드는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날개를 펼치게 될 시기가 되게, 될 거라고 하고 있고요. 여러분에게 날아오를 그런 변화의 시기가 오게 된다라고 하는 카드인데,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가 온다라고 하는 어떤 같이 나온 엔젤의 메시지 카드, 에이스 에어 카드와 의미적으로 연결이 되는 카드입니다. 여기 타로 카드에는 데스 카드라고 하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그런 변화를 상징하는 카드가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들어온 에이스 카드, 그리고 기사 카드, 여기 있는 변화 카드 모두 여러분의 과거나 지난 일이 어떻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동안의 어떤 도전이나 시도가 이렇게 번번이 성과가 없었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이렇게 새롭게 변화를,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들어온 타로 카드를 보면 여기 있는 전차 카드는 앞으로 전진하는 카드입니다. 전차 카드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장애물을 넘어서 이동하고 전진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빠르게 전진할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앞길이 이렇게 트이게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상징적으로 전달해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같이 나온 카드들도 이렇게 Magician 카드를 보면 타로에서 상징하는 네 가지의 검, 지팡이, 컵, 펜타클 네 가지 상징이 모두 나와 있는 카드인데 모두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무한한 힘과 능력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실력과 능력을 발휘할 게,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그런 힘과 기회가 오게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의 날개를 펼치게 될 시기라고 했듯이 같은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제 돈, 금전을 버는 쪽으로 일이, 운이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 카드처럼 모든 환경이 풍요롭게 되고 이제 그 결실이 이렇게 오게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 여러분 카드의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도 휠 카드, 그리고 십육 번 타워 카드, 전차 카드, 기사 카드 등과 같이 운이, 운의 변화를 나타내는 카드인데, 여러분은 이렇게 금전적인 돈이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금전, 일 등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행복한 결과를 가져다 주, 주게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 이 카드를 보면 페이지 검 카드, 칼을 빼들고 있는 카드인데, 칼을 빼들고 이렇게 시작하려고 하는 카드인데, 구직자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되실 거라고 하고, 일이나 사업을 이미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이렇게 운이 시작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육 번 컵 카드는 어린이들이 있는 카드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도 시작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는데, 꽃이 든 금잔을 이렇게 주고받는 모습을 보면 축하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 걸 축하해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축하의 마음, 감정이 담겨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큰 축하, 합격 등을 의미하는 합격운이 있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일 번 여러분들에게는 곧 있게 될 좋은 일은 이런 어떤 합격의 운도 있고, 곧 여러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일, 기회를 통해서 새로운 변화를 가지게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엔젤의 메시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괜찮으셨다면 복채로 여러분은 꾹 누르기만 하시면 되는 제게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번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젠틀타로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젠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 타로에 대해서 여러분이 선택한 이 번 검의 보물 카드를 여러분과 함께 오픈해서 알아보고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여러분들에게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는 Knight of Fire 지팡이 카드고요. 두 번째 카드는 역시 Ace of Fire 지팡이 카드. 여러분의 타로 카드 첫 번째는 삼 번 컵 카드, 두 번째 카드는 오 번 컵 카드, 이 번 펜타클 카드, Hangman 카드.
구 번 컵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King of Wands 지팡이 카드고요. 이 번 검 카드, 칠 번 펜타클 카드, 이 번 펜타클 카드, 마지막으로 악마 카드. 네, 이 번 여러분들의 엔젤 메시지 카드를 보면 이렇게 기사 불카드, 지팡이 기사 카드와 에이스 불카드 역시 지팡이 카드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번 여러분들에게는 분명 새로운 기회도 오게 되는 변화의 시간이 곧 오게 될 좋은 일이 될 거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여러분에게 그런 상황이 오게 될 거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즉각적인 여러분들의 행동이나 방향, 방향 전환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하고, 그만큼 조심해야 될 부분, 특히 행동이나 여러분의 판단 등에 대해서 주의해야 된다고 하는 메시지도 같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엔젤 메시지 카드를 보면 이렇게 둘 다 불의 기운을 가진 카드들이 들어와 있는데요. 불의 기운은 타로의 지팡이 카드 기운과 같은 건데 분명하게 곧 오게 될 좋은 운입니다. 두 카드 모두 열정과 에너지, 기운이 강한 카드이고 또 이렇게 진취적인 카드인데, 그래서 도전적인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오게 된다라고 하는 모습인데, 상대적으로 두 카드 모두 아주 강하고 빠르고 세다 보니까 섣부른 판단이나 행동 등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메시지도 동시에 나타내고 있는 카드라 여러분들의 신중한 주의도 필요한 카드입니다. 여기 여러분 타로 카드에도 마지막에 이렇게 경고하고 주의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악마 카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유혹이나 경고 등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카드인데, 이 카드를 보면 이렇게 벌거벗은 남녀가 악마에 묶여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관계적인 부분에 대한 그런 유혹에 대한 주의, 경고 등을 특히 말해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일적으로 본다면 조직 내에서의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갈등이나 문제 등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있는 카드로 보여지고요. 여러분에게 들어온 카드를 보면 선택의 고민이나 갈등에 대한 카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 번 펜타클 카드가 이렇게 두 장이나 같이 들어와 있고요. 또 이 번 검 카드도 여러분에게 같이 들어와 있고, 또 Hangman 카드도 이렇게 나온 카드로 보면 이 번 여러분들에게 곧 오게 될 좋은 일은 이렇게 여러분이 신중하고 고민하고 선택해야 될 그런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삼 번 컵 카드와 구 번 컵 카드를 보면 여러분에게 곧 오게 될 일들은 관계적으로 감정적으로도 축하와 기쁨을 주게 되는 그런 일이 될 거다라고 하는데, 두 카드 모두 기쁨과 만족을 나타내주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 카드는 특히 관계적으로 파트너십이 좋은 걸 나타내는 카드이고, 구 번 컵 카드도 역시 관계적인 운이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게 될 고민이나 선택의 갈등은 이렇게 여러분이 현재의 조직이나 관계를 버리고 떠날지에 대한 그런 이직이나 이동의 고민이라고도 보여집니다.
여기 오 번 컵 카드도 역시 미련을 상징하고 있는 카드인데, 여러분은 관계적인 것에 대한 또는 돈에 대한 그런 미련에 대한 고민이 이렇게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고요. 여기 행맨 카드를 보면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돈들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돈이 거꾸로 달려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경제적으로 상황이 좀 좋지 않은 걸로 보여지는데 그런 어떤 그 상황, 좋지 않은 상황이고 돈도 안 되는 현재의 모습인데 정 때문에, 인정 때문에, 인간적인 관계 때문에 이렇게 못 떠나고 있는, 못 움직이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들어온 카드를 보면 이렇게 여러분은 지금의 유혹을 이기고 그래도 자리를 지키는 게 좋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에게는 곧 이렇게 안정이 찾아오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카드를 보면 눈을 가리고 고민하고 있는 모습의 카드인데 여러분은 겉으로 보이는 그런 것들에 판단하지 말라고 하고 있고요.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카드를 보면 현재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해오던 대로 계속해서 나아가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카드인데, 이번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유혹을 이겨내고 미련을 떨치고 해오던 대로 그대로 가면 결국은 좋은 성과가 있게 될 거다라고 합니다. 이번 여러분들에게 곧 오게 될 일에 대한 엔젤의 메시지는 현재의 이런 금전적인 어려움이나 그리고 새로운 어떤 유혹에 대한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오게 될 선택의 갈등이나 유혹을 이겨내고 미련을 갖지 말고 해오던 대로 지금의 자리를 지키게 되면 힘들더라도 여러분에게 현재의 관계로 인해서 좋은 결과가 금전적인 성과까지 이렇게 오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괜찮으셨다면 복채로 여러분은 꾹 누르기만 하면 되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삼 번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젠틀타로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젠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 타로에 대해서 여러분이 선택한 삼 번 지팡이의 보물 카드를 여러분과 함께 오픈해서 알아보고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여러분들에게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는 Magician 카드, 칠 번 불의 카드, 지팡이 기운 카드고요. 여러분들의 첫 번째 타로 카드는 타워 카드, 여황제 카드, 육 번 펜타클 카드, Knight of Wands 지팡이 카드, 달 카드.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 두 번째는 스타 카드, Temperance 카드, Ace of Swords 검 카드, 육 번 검 카드, 마지막으로 팔 번 검 카드. 네, 삼 번 여러분들의 엔젤 메시지 카드는 이렇게 Magician 카드와 칠 번 불의 카드, 지팡이 기운의 카드가 들어와 있습니다. Magician 카드를 보면 이 카드는 타로의 네 가지 상징을 모두 담아내는 카드인데요. 그래서 이 카드는 능력자 카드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좋은 기운과 에너지를 가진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주는 엔젤의 메시지는 이렇게 여러분들은 곧 여러분들의 능력을 펼치게 될 수 있는 좋은 일이 있게 될 거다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좋은 컨디션을 갖고 있게 될 거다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스스로를 위해서 노력해왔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가진 그런 믿음과 결정에 대해서 방해받았던 것들로부터 잘 방어해왔다면 의지를 갖고 이겨내왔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가진 능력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불카드를 보면 한 개의 지팡이로 여섯 개의 지팡이를 막아내고 물리치고 있는 모습을 상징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곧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충분히 여러분의 능력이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될 거라고 합니다. 여기 여러분 타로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타워 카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곧 변화가 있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걸 상징하는데, 이 카드는 좀 급격한 변화, 그런 것들이 오게 될 거다라고 할 때 나타나는 카드입니다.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는 중요한 변화가 오게 될 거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카드 전체의 흐름을 보면 이직이나 이동에 대한 변화라고 보여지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직을 고민 중이신 분들 계시다면 곧 여러분에게 이렇게 빠르게 여러분의 변화를 가져다 줄 이직이나 이동의 운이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여황제 카드와 육 번 펜타클 카드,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지위적으로도 그렇고 상황적으로도 좋은 쪽으로 변화가 오게 될 거다라고 하고 있는데, 워낙 급하고 빠르게 오는 변화인 만큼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다라고 합니다. 이 카드를 보면 열정적으로 빠른 기사의 지팡이 카드인데 뒤에 이렇게 불화산이 이렇게 있듯이 성급한 판단이나 행동에 대해서는 주의하고 조심하라고 하는 주의도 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앞에 나온 펜타클 카드로 볼 때 과한 욕심을 갖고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주의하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카드를 보면 여러분이 가진 금전을 이렇게 나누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에게 오는 빠른 변화에 대한 판단에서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지 말고 금전적인 욕심을 쫓는 그런 섣부른 판단이나 생각에 대해서는 주의하라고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달 카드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생각이나 판단에 대해서는 조심하라고 하는 걸 나타내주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여기 스타 카드와 Temperance 카드도 역시 여러분들의 목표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욕심에 대해서 절제하고 나누는 것을 나타내는 모습인데, 이렇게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되고 여러분 스스로 정한 또는 이동에 대한 그런 어떤 운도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 카드에서도 이렇게 마지막에 검 카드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걸로 보면 검은 이성적인 판단이나 고민, 생각 등을 나타내고 선택을 나타내는 카드인데, 여러분 카드에 이렇게 마지막에 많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선택에 있어서 그리고 행동이나 판단에 있어서 감정이나 욕심 등에 치우치지 말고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하라고 하는 걸로 보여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든 걸 가지고 전부를 가지고 욕심을 가지기보다는 적정선으로 과하지 않게 선택하고 판단하라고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삼 번 여러분들에게 곧 오게 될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는 삼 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곧 빠르게 오게 되는 기회에 대해서 여러분의 목표나 돈에 대한 과한 욕심을 조심하고 모두 다 가져가려고 하지 말고 또 욕심에 쫓지 말고 적정선으로 나누고 함께하는 그런 어떤 선택과 판단을 갖고 여러분의 능력이나 실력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는 기회를 가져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괜찮으셨다면 복채로 여러분은 꾹 누르기만 하면 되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 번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젠틀타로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젠틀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 타로에 대해서 여러분이 선택한 사 번 펜타클의 카드를 함께 오픈해서 알아보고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여러분들에게 곧 있을 좋은 일에 대한 엔젤 메시지는 고위 여사제 카드, 구 번 에어 카드, 검 카드, 여러분들의 첫 번째 타로 카드는 King of Wands 지팡이 카드, 팔 번 컵 카드, 저지먼트 카드, 이 번 검 카드, 첫 번째 타로 카드의 마지막은 칠 번 지팡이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Page of Pentacle 카드, 힘 카드, Knight of Cups 카드, 십 번 지팡이 카드, 마지막으로 Page of Cups 카드. 네, 사 번 여러분들의 엔젤 메시지 카드는 고위 여사제 카드와 구 번 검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일단 타로에서 검 카드는 이성적인 판단이나 그리고 냉철한 생각, 냉정한 선택 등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검이 가지고 있는 특성상 조심하고 주의하라고 하는 카드인데, 같이 나온 고위 여사제 카드 역시 이성적이고 냉정한 그리고 신중함을 나타내고 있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사 번 여러분들은 엔젤 메시지 카드 두 장 모두 같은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사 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곧 오게 될 좋은 일에 대해서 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행동 전에는 좀 신중해야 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고, 특히 감정적인 부분들보다는 이성적으로 냉정하고 냉철하게 판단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카드를 보면 신성한 힘과 에너지를 가진 그런 것들을 상징하는 유니콘들이 있는데요. 움직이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게 되는 좋은 일에 대해서 신중하고 조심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좋은 운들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들어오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운들에 대해서 신중한 선택의 고민을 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사 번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확실하게 운이 들어오는 모습인데, 여기 컵 기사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는 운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성한 힘을 가진 유니콘들이 가져오는 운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 운들은 크게 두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데, 컵의 기운과 펜타클의 기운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합니다. 컵은 감정이나 사람, 관계 등인 관계적인 부분들을 나타내고 있고, 펜타클은 금전이나 돈을 상징하는데 돈을 벌 수 있는 일, 직업 등의 현실적인 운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들어온 카드에서는 여러분들의 선택이 이렇게 감정에 치우치거나 관계적인 부분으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힘든 일이 많이 있게 될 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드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성적인 힘으로 절제하고 노력해서 현실적인 쪽으로 일적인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엔젤 메시지 카드에서도 냉정한 판단으로 이성적인 선택을 하라고 하는 메시지와 같은 맥락으로 보면 되는데, 아마도 여러분에게 들어오게 되는 기회나 운이 오게 되면 정에 얽매이거나 하지 말고 냉정한 선택을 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타로 카드에서도 팔 번 컵 카드는 이렇게 감정에 얽매이지 말고 떠나고 있는 그런 모습의 카드인데, 이 번 검 카드에서도 눈을 이렇게 가리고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냉철하게 판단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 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오는 일들을 스스로 이렇게 잘 막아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에게는 모든 게 잘 해결이 되고 좋은 소식이 들어오게 될 거다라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이직의 제안이나 정적인 부분으로 여러분들에게 오게 되는 일들에 대해서는 보다 신중한 판단과 이성적인 선택이 중요할 거라고 보여지는데, 여기 여러분 카드에 처음 나온 킹 지팡이 카드를 보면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이고 유니콘들도 움직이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면 사 번 여러분들은 급하거나 섣불리 움직이지 말고 이렇게 감정적으로 판단하거나 정에 얽매이지 말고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인내하고 기다리게 되면 이렇게 모든 게 정리가 되고 해결이 돼서 좋은 일이 여러분에게 오게 될 거다라고 합니다. 이 카드는 새로 시작하는 카드이고 금전 일을 나타내는 카드이기 때문에 혹시 구직 중이신 분들에게는 돈이 들어오게 되는, 일을 시작하게 되는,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 어떤 취업의 운, 현재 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매출이 오르거나 영업이 잘 되는, 또 승진도 해당이 될 것 같고요. 그런 금전운이 여러분들에게 들어오게 되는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괜찮으셨다면 복채로 여러분은 꾹 누르기만 하면 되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